시카고 대학을 졸업하고 뉴욕으로 떠나게 된 남자 해리와 여자 셀리 이두 사람의 첫 만남은 그렇게 썩 좋지 않았는데요. Oh hi, Sally. Sally, this is Harry Burns. Why d 초면부터 무례하게 포도씨를 여기저기 뱉고. 기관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남자 해리는 긍정적인 여자 셀리에게 너무 불편한 남자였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친구가 될수 있다, 없다를 두고 의미없는 말다툼을 나누기도 하고 사생활까지 침범하는 이 남자. 그러나 셀리도 만만한 여자는 절대 아니었죠. 본능적으로 절대 친구가 될수 없음을 깨닫고 뉴욕에 도착하자마자 곧바로 헤어집니다. 그렇게 a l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h e 대가된 셀리는 오래 n 귄남 e n 구와 e 어졌고 e n 는이혼 n 이되 e 있는 상 e 였 w h 다 When? When? h h h h h w w 그러다 우연히 서점에서 재회한 둘은 이별이라는 공통 분모로 묘한 동질감을 느끼게 되고 어느새 세상에 둘도 없는 친구 사이로 발전합니다. 영화는 달라도 너무 다른 두 남녀의 우정과 사랑, 친구와 연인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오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로맨틱 코미디의 클래식으로 손꼽히는 만큼 다시 봐도 촌스럽지 않은 구성과 영상미를 가진 영화 해리가 셀리를 만났을 때이 영화는 여주인공 맥라이언을 빼놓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요. 영화 속 맥라이언이 연기한 셀리는 독립적이고 자기주장이 확실하며 기자라는 전문직에 종사하는 여성입니다. 캐릭터의 성격 때문인지 셀리는 주로 젠더리스 패션으로 등장하는데요. 여성스러운 스커트나 원피스보다는 어깨 각이 들어간 자켓, 셔츠, 하이웨스트 팬츠, 페도라, 장갑 등의 중성적인 매력의 패션 스타일을 볼수 있습니다. 1989년에 개봉한 영화라는 시대적 배경을 비추어 봤을 때꽤 앞서 나간 느낌을 받았는데요. 포멀한 자켓 스타일 외에도 캐주얼한 니트와 청바지도 편안하게 소화해내던 영화 속 맥라이언, 80년대 특유 미국 패션과 맥라이언의 리즈 시절까지. 지금 봐도 전혀 촌스럽지 않고 참고해 두기 좋은 스타일링이었습니다. 괜히 가을이 오면 꺼내보게 되는 영화인데요. 한때 청춘 스타로 불렸던 맥 라이언. 그녀의 리즈 시절 미모와 패션 센스를 볼수 있어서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한편 사랑과 우정, 사 이를 갈팡질팡 하던두 사람 은첫만 남은 비록 좋지않았 지만 함께 했던 순간 만큼 은 즐겁 고 행복 했음을 깨닫 고몇년이 지나도 생각나 는 명대사 명장면 을 만들 고말았 죠. I came here tonight because when you realize you want to spend the rest of your life with somebody, you want the rest of your life to start as soon as possible. The second time we met you didn't even remember me. I do too. 다르다도 너무 다른 두 사람의 12년 하고도 3개월에 걸친 사랑이라는 인연. 순수하면서 담백한 로맨틱 코미디 영화가 보고 싶다면 오늘 이 영화 해리가 셀리를 만났을 때는 어떨까요? 마이 무비 스크랩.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안녕.